혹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안아드려도 될까요? 안아드려도 될까요? 아, 안아주려고? 네. 저희는 춘양초등학교에 다니는 김아영, 고진아, 신미아는 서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?
여기 30년.
시작. 30년 동안 저희 시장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안아드려도 될까요?
사랑해, 사랑해. 아유,
야, 도진아, 머리 봐라.
올라가요. 올라가요. 올라가. 아, 아이고, 예쁘네. 사랑해.
사랑합니다. <laughs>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10년 동안 우리 시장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40년 동안 우리 시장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40년 넘게 저희 시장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35년 동안 저희 시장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시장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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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복 많이 받아요.
야야, 고맙다. 저기 하나 다 이렇게 넓은 길이 있는데.
어르신도 안 하죠.
오늘 고생 많았어. 우리도 서로 서로 한 번씩 안아주는 거 어때?
기습이다.
야, 가은이 언니 하자.
가은이 언니.
하나, 최대한 하나.